자, 지금 로보킹이 여기 왔다가 다시 돌아갔는데 여기가 지금 현관이라서 높이가 이 정도 차이가 나요. 자, 손가락으로 한 두 마디 정도 이 높이가 되는데 여기를 자기가 감지해가지고 아, 높이가 틀리구나 싶으니까 자기가 얼른 돌아서 가버렸죠. 자, 다시 이제 수동으로 앞으로 가자. 지금 저는 동영상으로 이제 어떻게 동작하는가를 조금 보여주는 거라서 모두 다 이제 방 청소하는 건 못 보여드리고, 나중에 이제 공간 확장은 카페트 이걸 치우고 한번 제가 촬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 좀, 아, 공간 확장이, 아, 공간 확장이 아니구나. 제가 설명을 잘못했네요. 공간 확장이 아니고 집중 청소를 하면은 자기가 있는 위치부터 집중적으로 이제 청소를 하게 돼요.
청소를 시작합니다. 청소가 완료되면 먼지통을 비워주세요.
자, 집중 청소를 하니까 자기가 있던 위치에서 계속 빙글빙글 돌면서 그 주위를 집중적으로 원을 그리면서 이제 청소를 하게 돼요. 근데 지금 카페트 때문에 자꾸 지금 얘가 발이 걸리고 있죠? 그래도 집중적으로 청소할 공간을 계속 다시 찾아서 청소하려고 삥 돌죠. 카페트에 걸리면 그만큼을 다시 앞으로 나오면서 공간 이제 청소하게 되죠. 자, 이거 다시 한번 멈추고.